안녕하세요 여러분, 록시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가 꽃을 들고 인트로를 찍고 있는데요. 바로 제가 최근에 인터넷 꽃시장이라는 걸 발견해서 생화를 여러 가지를 샀답니다. 원래는 우리가 꽃을 사려고 하면 정말 새벽 꽃시장 이런 데를 가서 직접 구경을 하고 구매를 하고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코시국이 코시국인 만큼 꽃을 사고 싶은데 갈 수는 없고 그래서 되게 불편했던 것 같아요. 사실 저도 인터넷 꽃시장을 처음 접해보고 직접 꽃을 보고 살 수는 없으니까 퀄리티가 괜찮을까 굉장히 좀 걱정도 사실 있기는 했었는데요. 제가 지금 꽃을 받아서 이렇게 꽃꽂이를 해준 지 3일 정도가 지났거든요. 그런데도 아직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제가 이 인터넷 꽃시장에서 꽃을 구매하는 방법, 어떻게 직접 영상, 사진을 보고 구매할 수 있는지, 어떻게 배송받았는지 이런 것들을 쭉 보여드릴게요. 4115 인터넷 꽃도매 시장 홈페이지인데요. 이곳에서 다양한 꽃들을 주문할 수 있어요. 저는 먼저 유칼립투스를 확인을 해봤는데요. 실제로 영상을 이렇게 올려주기 때문에 제품의 컨디션을 확인을 하고 구매할 수 있어요. 등급별로 가격이 다르고 정말 많은 제품들이 있어서 저는 위에서 카테고리를 확인을 해서 주문을 했어요. 튤립도 색감을 하나하나 다 확인할 수가 있답니다. 저는 이렇게 꽃 6단과 꽃가위를 구매했어요. 고속 화물 배송이 가능하고 20단 이상이면 택배로도 배송받을 수 있어요. 그럼 제가 이 꽃을 받았던 날에 꽃꽂이 했던 것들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배송을 받았는데요. 정말 꼼꼼하게 포장을 잘 해주셔서 부산에서 수원까지 하루 만에 왔는데도 꽃들의 컨디션이 굉장히 좋았어요. 이렇게 풀어보고 하나하나 화병에 꽃꽂이를 해줬답니다. 너무 예쁘죠? 잠시 꽃들 감상하고 가실게요. 진짜 컨디션이 좋았고 물올림을 해주고 나니까 금방 또 예쁘게 피더라고요. 근데 더 신기했던 건 금방 지지 않고 정말 오래가요. 지금 5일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예쁘게 피어 있답니다. 이게 직배송 받는 것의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완전 강추!
저는 한 7만원 정도의 꽃을 구매를 했는데요. 저희가 그냥 일반 꽃집에 가면은 꽃바구니 한 개 정도 살 정도의 분량이잖아요. 그래서 너무 만족하는 구매였어요. 꽃시장을 잘 못 가서 아쉬웠던 분들한테 인터넷 꽃시장 진짜 꼭 한번 구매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알고 보니까 꽃집을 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인터넷 꽃시장을 사용을 하시는 분들도 꽤 된다고 하더라고요. 고속터미널로 배송을 받을 수도 있고 20단 이상이면 택배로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4115.co.kr 인터넷 꽃시장에서 꽃을 구매해본 후기를 남겨봤는데요. 정말 생각보다 이게 3일이나 지났는데도 아직도 너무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어서 앞으로도 꽃 화병을 만들 일이 있거나 꽃을 사고 싶으면 저는 인터넷 꽃시장을 애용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꽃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인터넷 꽃시장 4115.co.kr 추천드립니다. 제가 링크도 밑에 남겨둘게요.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